오호. 뭔 맛이야 이거?
참.
이것도 치즈.
음.
사이다 먹을 사람.
뭐야. 어? 헐!
왜?
졌어.
아.
짜다가.
<laughs> 그건 내가. 근데 원조 신포 닭강정을 가야 돼. 헐. 아, 여기도 그거라 했어. 그러니까 여기. 왜 이렇게 맛있겠지? 달고나. 빵도 많이 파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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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호떡이다.
헐, 너 못 찾, 찾았어. 붕어빵이다, 붕어빵.
이거.
이게 뭐야? 헐.
타코야끼다.
와.
두두. 우와.
뭐야, 이거?
아, 이렇게 그 시즈닝 해가지고.
음.
헉? 사짐? 와!
맛있어?
뭐가 짜다는 거야?
맛있는데? 옛날 치킨 맛나.
옛날 시즌 맛나.
음. 하나 꺼내기 잘했지?
응. 맛있어.
소스가 맛보세요.
매콤, 매콤이랑 머스타드 뿌려주세요. 냠냠. 아, 근데 여기는 살짝 떡, 막 순대 칼국수.
음.
양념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어.
음, 짜, 어, 짜긴 하다. 내가 물 빼올게 이거.
치킨, 치킨 그 무, 물 못 먹어?
막 줄 서서 먹는 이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그런 거 같긴 한데 후라이드가 더 맛있다?
어, 나는 후라이드 파야 항상. 피자헛은 함께 즐겨요 피자헛.
네, 즐겨요 피자헛
롯데리아 어떻게 했더라?
롯데리아.
맥도날드는? 우리 왜 이러고 있어?
우리? 근데 미음이 왜 저거지? 헐! 헐! 미음이네.
그래.
헉! 이게 음! 거꾸로 된 거라고.
그래. 어, 미음.
어머.
미음, 비읍.
쿠키 패스. 자기 소금빵 좋아하잖아. 헐, 난 이거 먹고 싶다.
나는 이거.
어, 너무 좋아. 오씨.
맛있지?
오늘 그거잖아, 메가커피.
맞아요. 근데 자기 거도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망했다.
이게 뭐야?
뭐 하세요? <laughs> 아, 뭐해. 아, 감성 파괴됐어. 아, 이거 레몬 빼고 싶어. 이렇게.
해줘?
어.
신의 컨트롤? 그냥 꼈... <laughs> 꼈는데?
아, 빼줘.
매트릭스인데? 안 빼줘.
빼. 아, 못해, 자기?
매트릭스야.
자기가 못하는 것도 있구나.
<laughs> 이거 돼?
아니, 이거 좀 에바.
여기 서해 맞아요?
그니까. 어, 진짜 서해 안 갔다.
어.
이거 봐봐.
그니까.
더 푸르러 보여. 봐봐.
여기 엄청 좋은데? 여기 뭐 안 적혀 있더라.
물소리 좋다. 제조해주세요.
떡을, 떡순이는 떡을 많이 드시잖아요.
네.
밀떡이라 밀떡. 이 정도면 되시나요, 떡?
응. 치즈 듬뿍.
밥, 밥.
헐, 새우줬어.
또. 음. 또 쫀득이 집도 없습니다. 쌈장.
음, 자기가 준 조개 맛있죠? 안 찍어 먹어봐.
중국 찍어봐. 맞다. 그치, 맛있지. 정말. 음.
음.
지워진 거야?
어. 어, 근데 중요한 건 매직 아무것도 안 돼.
안 돼?
음.
아,
노래가 그냥 다 그거 구공팔공이네.
어, 노래 너무 좋아. 어. 노래 때문에 여기 있고 싶어.
음. 심심해서 심심해서 먹는 아무 맛 없는 거잖아. 그런 거 말고. 개칼칼해. 아. 우리도 오늘 오늘 또 먹는 걸로 시작해서 먹는 걸로 끝나네.
뭐로?
인생이 그런 거 같아. 여행이 그런 거고.
사실 먹는 거밖에 없어, 할게.
어. 넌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신선인데? <laughs> 그치? 너무 너무. 백호요?
백호야!
아산 백호요?
자기 먼저?
검정색이 먼저잖아. 근데 검정색이 유리해.
그런 거 없어.
그럼 두는 것부터 달라. 봐봐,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으이. 이겼지?
보이지가 않아. 어.
뭐... 어.
왔어, 왔어, 왔어. 아우, 진짜.
놓, 놓는다, 나. 하이로.
어. <laughs> 개구리 봐봐. <laughs>
아씨.
아, 이거 뽑고 가자.
아, 오바야.
한 개 아깝잖아.
아, 내 천 원짜리 있을걸?
어.
잘하자.
아, 이거 뽑고 가자.
아, 오바야. 꺼내줘.
개구리가 제일 귀여워. <laughs>
얘 진짜 몰캉몰캉한데?
음.
얘는 부드럽고 얘는 그냥 귀여워.
부들부들. 개구리는 그냥 가방.
근데 여기 뭐 넣기 가능해?
개구리 내장.
열어줘. 노지네. 간식 같은 거.
나와 여기 있는 기관병들은 너희가
실비도 틀어도 돼.
응?
자신의 생명과 국가의 명령을 지켜낼 수 있도록 훈련시킬 것이다.
진짜 귀엽다. 어머머머머머머.
훈련은 장차 너희가 맞닥뜨리게 될 실제 상황보다도 훨씬 가혹할 것이며 군복을 입는다.
뭐?
메로나 냄새나.
맛있다.
메로나 녹인 맛 아님?
음.
어떠세요?
소주 맛도 나는데?
음, 살짝.
그러니까 아, 소주에 메로나 맛 나.
탄맛 나. 어. 김치를 한번 싸서 먹어볼게.